한국 사회, 이제 본격 초고령 사회 돌입. 육십 세 이상이 가진 자산만 무려 사천삼백조? 연금, 상속, 유언, 건강, 반려동물까지? 지금 대한민국은 시니어 시장을 둘러싼 금융권의 치열한 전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실버닷컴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꼭 주목해야 할 아주 중요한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바로 초고령 사회 진입과 금융업계의 대대적인 대응 전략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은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중이 처음으로 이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곧 초고령 사회에 본격 진입했다는 신호인데요. 그에 발맞춰 금융사들이 지금 시니어 고객 모시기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숫자에 답이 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고령층이 보유한 순자산 무려 사천삼백조 원. 절대 인구는 줄어들고 있지만 자산의 상당 부분은 여전히 고령층 손에 있다는 뜻이죠. 금융사 입장에서는 이 시니어 고객들이 그 누구보다 중요한 VVIP 고객인 겁니다. 먼저 시중은행들부터 살펴볼까요? 첫 번째, 케이비국민은행. 연금 입금 건수에 따라 최대 연 일 점 오 퍼센트의 우대금리를 제공하는 골든라이프 연금 우대통장 등 다양한 연금 상품과 신탁 서비스, 시니어 전용 통신요금제를 출시했으며 디지털 소외 문제 해결을 위해 케이비 시니어 라운지 이동 점포를 운영하고 복지관을 중심으로 금융교육까지 제공 중입니다. 두 번째, 신한은행. 지난 오월 시니어 고객을 위한 오십 플러스 걸어요 서비스를 앞세워 시니어 티에프를 신설했습니다. 만 오십 세 이상 고객이 일정 걸음수를 달성하면 캐시를 적립해주는 이 서비스는 건강관리와 금융 혜택을 결합한 형태로 현재 가입자만 칠십삼만 명에 달한다고 하네요. 우리은행도 시니어 대상 신탁 상품인 우리내리사랑 시리즈를 운영 중이며 엔에이치농협은행은 비금융 영역에서 반려동물 헬스케어 서비스 펫케어까지 제공해 생활 전반에 걸친 시니어 맞춤 서비스를 확대 중입니다. 보험사와 카드사들도 시니어 고객을 겨냥한 서비스를 늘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한화생명. 자산 승계에 초점을 맞춘 상속연구소를 지난해 출범해 씨에프피 세무사 자격 인력을 배치하고 후계자 교육까지 포함된 종합 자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삼성카드.
의료비, 보험, 헬스 뷰티, 지출이 많은 시니어 고객을 대상으로 한 삼성 아이디 비타 카드를 출시해 병원, 약국 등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 결제 할인과 함께 렌탈, 통신, 멤버십 혜택을 결합했습니다. 세 번째, 우리카드. 병원, 약국 등 시니어 사용 빈도가 높은 업종에서 포인트 적립률을 높인 카드의 정석 시니어 플러스를 출시하고 공항 라운지 이용 등 부가 서비스를 강화했습니다. 또한 생명보험사인 케이비라이프생명, 신한라이프 등은 직접 실버타운 요양원을 건립하여 시니어 시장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앞으로 십오 년간 팔백조 원이 넘는 자산이 베이비 부머에서 자녀 세대로 넘어갈 예정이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시니어 시장 공략은 단순한 마케팅이 아닌 하나의 생존 전략이 되었습니다. 금융사들은 이제 단순 금융을 넘어 건강, 문화, 통신, 반려동물까지 아우르는 종합 플랫폼 경쟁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실버닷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